안녕하세요 여러분, 샵투월드입니다. 유튜브를 통해서 만나게 되어 반갑습니다. 오늘은 시월 삼십일일 할로윈 데이죠. 할로윈은 아이들이 귀신 복장하면서 집집마다 다닙니다. 그리고 trick or treat 하면서 대문을 두드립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사탕이나 초콜릿 같은 것을 아이들에게 나눠주죠. 아이들이 앵벌이 다니는 날이에요. 한국하고는 전혀 관계없는 날인데 요즘은 한국에서도 많이 즐기는 이벤트 같습니다. 오늘 할로윈 데이 맞이해가지고 미국 쇼핑몰 세일 정보 한번 살펴볼까요? 샵투월드 닷컴에서 hot deal 정보 클릭해봅니다. 자, 여러가지 세일 정보가 있네요. 오늘 보면 오시코시 비고시가 오십 퍼센트 세일하고요. 또 같은 sister 브랜드인 카터스가 사이트 전체 육십 퍼센트 세일한다고 합니다. 아동복 하트스트링스도 할로윈 세일하네요. 그 중에서 우리는 오늘 Polo Ralph Lauren 오십 퍼센트 private sale에 추가 십오 퍼센트 할인되는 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릭합니다. 네, 랄프로렌의 private sale이 있습니다. 선택된 스타일 오십 퍼센트 할인에 추가 십오 퍼센트 할인, 그리고 무료 배송 쿠폰이 있습니다. 백이십오 불 이상 구매 시 무료 배송되는 쿠폰이 있어요. 자, 클릭하셔가지고 새 탭으로 열어서 랄프로렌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일월 삼일까지 최대 오십 퍼센트 그리고 추가 십오 퍼센트 할인되는 private sale입니다. 제품을 보시고요. 원하시는 제품을 선택하셔서 색상 선택하시고 사이즈 선택하셔가지고 장바구니에 담으셔서 구매를 하시면 됩니다. 자, 우리는 할인 쿠폰 코드 프리십 일이오 적용해서 넣어서 무료 배송을 받게 됩니다. 이것은 미국 내 무료 배송이죠. 그리고는 이제 결제를 하겠습니다. Proceed to checkout 클릭하세요. 랄프로렌은 한국 신용카드 결제가 됩니다. 따라서 billing address 부분에는 여러분의 신용카드, 신용카드 청구서, 청구서 받으시는 주소, 한국 주소 적으시면 되세요. 여기서 그냥 영문 주소로 하는 거는 발음대로 한국 주소 적으시면 되고요. 만약에 정확한 영문 주소 변환을 원하시면 샵투월드 닷컴에서 영문 주소로 검색해 보세요. 그러면은 검색 결과 요약 중 영문 주소 변환은 간단하게 영문 주소 변환 서비스를 이용하세요 라는 포스팅이 있네요.
여기서 보시면은 영문 주소 변환은 간단하게 영문 주소 변환 서비스를 이용하세요. 그래서 링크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한국 주소 넣으시면은 영문 주소로 변환되는 서비스도 있어요. 참고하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주소 관련해 가지고 샵투월드 닷컴에 검색해서 주소라고 적으시면은 요즘 통관 관련해 가지고 관세청에선 도로명 주소 사용 의무화를 안내했습니다. 따라서 이것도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자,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Billing address에 여러분의 한국 주소를 적으세요. First name에는 이름, last name에는 성을 적으시고요. 어, 헷갈리시면은 first name은 이름이고 그냥 last name은 last에서 라잖아요. 따라서 랄랄랄라 즐거운 성 이렇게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서는 이름으로 호부호영을 원하던 홍길동을 해보겠습니다. First name은 홍길동이고 길동이죠. 길동아 길동. 네. Last name은 성이라고 그랬죠. 랄랄라 즐거운 성. 너희 성은 홍이로다. 그리고 address 부분은 발음대로 여러분 주소 적으세요. 마음대로 적으세요. City는 도시, 서울이면 서울, 부산이면 부산 적으시고 다음 우편번호 적으시고 전화번호 적으세요. 어, 이거에 다시 미국으로 변했네. 다시 한국으로 했습니다. 자, 한국 전화번호 적으시고 이메일 주소 적으시고 임의로 적으시고 다음에 음, state 부분도 서울이면 서울, 뭐 부산이면 부산 그냥 적으시면 돼요. 편하게 적으세요. 중요한 건 여기 이제 배송 주소죠. 랄프로렌은 한국으로는 직배송을 하지 않아요. 따라서 미국 배송 대행 주소를 이용하셔야 되는데 인터넷 검색해 보시면은 많은 배송 대행 서비스가 있습니다. 만약에 샵투월드 닷컴의 배송 대행 서비스 이용하시려면은 샵투월드 닷컴 검색하셔가지고 배송 대행으로 검색해 보세요. 그러면은 다음과 같은 배송 대행 서비스 안내 검색 결과가 나옵니다. 샵투월드 닷컴에서는 여러분은 캘리포니아 배송지나 오레곤 배송지 주소 이용 가능하시고요. 여기서는 캘리포니아 배송지 주소를 이용해 보겠습니다. 배송지 주소 입력 방법은 여러분 영문 성함에다가 샵투월드 입력하시고 그리고 배송 대행지 주소 적으시면 되세요. 일일공구 자니스 Street 하고 도시는 칼슨, 주는 칼슨, 다음에 어, zip code 적으시고 우편번호에 해당하는 거죠. 그리고 전화번호 적으시면 되세요. 이대로 복사해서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자, 랄프로렌으로 가가지고 이름은 길동, 다음에 샵투월드라고 적으시고 address 예 일공구 자니 Street 복사해서 넣으시고 다음 도시에 칼슨 적어서 넣어주시고요. State는 캘리포니아 씨에이, 다음 zip code는 구공칠사육, 전화번호 여기 나와 있는 배송대행 서비스 전화번호 그대로 복사해서 넣으세요. 그리고 Continue Checkout 클릭하셔가지고 진행을 하려고 하는데 빨간색으로 뭐 좀 잘못된 거 넣어라 이러면은 네, 전화번호군요. 이거는 여러분 billing address 전화번호니까 팔이, 한국 팔이죠. 팔이 넣고 뭐 빨간색 안 나올 때까지 넣으면 돼요. 자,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배송 옵션 선택하고요. 여기 무료 배송으로 했고요. 그리고 체크아웃 눌러서 이제 신용카드 정보 여러분 거 넣으셔가지고 결제하시면 되세요. 그러면은 이제 주문이 완료되고요. 그리고 나서 여러분이 샵투월드 닷컴에서 배송대행을 만약에 이용하신다면은 배송대행 검색하셔가지고 자, 배송대행 신청하셔서 여기에는 실제 받으시는 한국의 여러분들, 어, 주소를 정확하게 주, 적어 주셔야 돼요. 이메일도 중요하고요. 이 중에서 그 개인 통관 고유 번호라고 있어요. 이거는 클릭하시면은 안내 나옵니다. 주민등록번호 대신 사용하는 통관을 위한 여러분의 고유 등록번호예요. 이거 여기 발급 받으셔가지고 적용해서 주문하신 제품 정보와 주문번호랑 해서 신청합니다. 클릭하시면은 자, 배송대행 관련해 가지고 신청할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즐거운 직구 되세요.